친구들 안녕!
안녕!
선생님은 믿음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이십삼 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었어요라는 말씀을 배워볼 거예요. 먼저 우리 성경 말씀을 읽고 시작해볼까요?
네.
선생님이 먼저 읽으면 우리 친구들이 따라 읽어주세요.
네.
베드로가 이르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일어나 걸으라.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말씀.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말씀.
아멘.
아멘.
와, 우리 친구들 모두 정말 잘 읽어주었어요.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이 In the Name of Jesus라는 게임을 준비해왔어요.
우와, 재밌겠다.
어떤 게임인지 궁금하지요?
네.
그럼 우리 일어나서 한번 게임을 해볼까요?
네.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이 낱말 카드를 볼까요? 자, 이 낱말 카드에는 뭐라고 적혀 있나요?
걸어요라고 적혀 있어요.
걸어요라고 적혀 있고 위에 영어로 walk라고 적혀 있지요.
네.
걸어요는 영어로 walk라고 해요. 달려요는 영어로 run이라고 해요. 다음엔 노래해요는 sing, 춤춰요는 dance, 뛰어요는 jump, 앉아요는 sit down, 일어서요는 stand up, 돌아요는 turn around, 왼쪽으로 돌아요는 turn left, 오른쪽으로 돌아요는 turn right 라고 해요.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영어로 동작을 말해줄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의 말을 잘 듣고 우리 친구들이 그대로 따라해주면 돼요. 하지만 그 전에 선생님이 In the name of Jesus라고 말해야만 그 동작을 따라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벌칙이 있으니까 모두 선생님의 말에 귀를 잘 기울여야 돼요.
네.
그러면 한번 연습 게임을 먼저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잘 들어요. In the name of Jesus, dance! 와, 우리 친구들 정말 잘하는데요. 자, 댄스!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그러면 이제 차렷하고 정, 이제 진짜 게임을 시작해볼게요.
네.
자, In the name of Jesus, walk.
In the name of Jesus, run! Turn around! In the name of Jesus, jump! Jump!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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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Jump! Sit down! In the name of Jesus, sit down. Stand up. Stand up. In the name of Jesus, stand up. 아, 우리 친구들이 모두 정말 잘해주었어요. 친구들 정말 재밌었나요?
네.
선생님이 이 게임의 이름은 뭐라고 했지요?
In the name of Jesus라는 게임이에요.
그래요. 이 게임은 In the name of Jesus라는 게임이에요. In the name of Jesus라는 뜻은 바로 예수님의 이름으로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아주 큰 능력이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도 예수님의 이름을 잘 간직하고 있나요?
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예수님의 이름이 얼마나 소중하고 능력 있는 보물인지 공부할 거예요. 자, 지금부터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볼까요?
네.
네.
성경 말씀 속으로 Go go!
Go go!
예수님의 제자들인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에 기도하러 가는 길이었어요. 그런데 어디선가 여기 좀 봐주세요. 저 좀 도와주세요. 하고 소리가 들렸어요. 베드로와 요한이 둘러보니 그 소리는 태어나면서 걷지 못하는 거지 아저씨의 목소리였어요. 그 사람은 돈을 달라고 구걸하고 있었어요. 베드로와 요한은 그에게 다가갔어요. 그리고는 금과 은보다 더 값지고 귀한 선물을 주었답니다. 금과 은은 내게 없지만 그보다 더 귀한 것을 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거지에게 준 것은 무엇일까요? 선생님이 보기를 줄 테니 우리 친구들이 정답을 맞춰볼까요?
네.
자, 일 번 반짝반짝 금과 은을 주었어요. 이 번 좋은 약을 주었어요. 삼 번 맛있는 빵을 주었어요. 사 번 예수님을 전했어요. 정답은 무엇일까요?
사 번이요.
그래요. 정답은 사 번이에요. 베드로와 요한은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물인 예수님을 거지 아저씨에게 전해 주었어요. 자, 그럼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세요. 베드로가 큰 소리로 외치며 거지 아저씨의 손을 잡고 일으켜 주었어요. 그러자 어떻게 되었을까요?
잘 모르겠어요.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이 카드를 나누어 줄 거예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이 카드를 책에 있는 칼집 부분에 끼워서 왼쪽으로 천천히 잡아 당겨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카드를 나누어 줄게요. 자, 은영 친구, 한솔 친구, 자, 넣어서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잡아 당겨보면서 그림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선생님 지금 잡아당겨요?
네, 왼쪽으로 우리 한솔이 조금만 기다려주자, 은영아.
네.
자, 이제 한번 잡아 당겨볼까요?
네.
자, 그림의 변화가 어떻게 되어가고 있나요?
오,
어?
일어나서 걸은 것 같아요.
일어나서 걷고 있나요?
네.
네.
아저씨는 어떻게 되었죠?
걸어서 너무 기뻐하고 기도도 했어요.
맞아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이 정말 대답을 잘해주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말해준 것처럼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으로 거지 아저씨는 걸을 수 있게 되었어요. 베드로와 요한은 거지 아저씨에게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물인 예수님을 전해 주었어요. 이처럼 예수님 안에는 영원한 생명과 천국이 있어요. 그리고 사랑과 기쁨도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면 지옥에 가야 하는 친구도 생명을 얻고 다시 천국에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사랑을 못 받은 친구도 사랑을 받고 슬픈 친구는 기쁨을 얻을 수 있게 되지요. 그럼 친구들, 우리가 어떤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주면 좋을까요?
음, 몸이 아픈 사람들한테요.
음.
이 아픈 사람들한테 또 누구 있을까요?
그리고 싸우는 사람이요.
싸우는 친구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해주면 좋겠지요?
네.
또 있을까요?
어, 슬퍼하는 사람이요.
슬퍼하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해주면 기쁨을 얻겠지요?
그리고 돈이 없는 사람들.
맞, 그래요. 돈이 없는 친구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천국의 보물 상자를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전해주는 건 어떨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럼 선생님이 친구들에게 종이를 나눠줄게요. 자, 이 종이로 천국의 보물 상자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네.
네.
자, 선생님도 같이 해볼까요? 자, 이렇게 점선을 따라 접고 꾹꾹 눌러서 접고 풀칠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는 우리 친구들이 직접 풀칠을 해서 붙여주세요.
네.
네.
자, 열심히 꾹꾹 눌러서 네, 모든 종이의 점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선생님, 이것도 접어요.
꾹꾹 접고 풀칠을 하고 풀칠을 하고 이렇게 잘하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네.
네.
이렇게 접어서 붙여주고 이렇게 붙여주면 큰 종이는 이렇게 상자를 담을, 담을 수 있는 상자가 되었어요. 자, 이렇게 이번엔 선생님은 뚜껑을 만들어 볼게요.
네.
또 똑같이 풀칠을 하고 꾹꾹 눌러서 붙이고 친구들 잘하고 있나요?
네.
네.
선생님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네, 그렇게 붙여주면 돼요. 우리 은양이 정말 잘하고 있어요. 한솔이 친구도 정말 잘하고 있네요.
다 해가요, 선생님.
천이 꾹꾹 눌러서 벌써 다 했어요.
선생님 다 했어요.
우리 조금만 기다릴까요?
네.
꾹꾹 눌러서 튼튼하게 해주세요. 다 만들었나요?
네.
네.
우리 카메 친구들한테 한번 보여줄까요?
짜잔.
자, 이렇게 천국의 보물 상자가 만들어졌어요. 그럼 이 천국의 보물 상자 안에 선생님이 카드를 나누어 줄 테니 이 카드를 넣어서 볼, 넣어볼 거예요. 그 전에 선생님이 이 카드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는지 설명 알려줄게요. 자, 먼저 이 카드는 예수님 카드예요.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영원히 함께 해주세요. 자, 넣어볼까요?
네.
네.
다 넣었나요?
네.
네.
자, 다음은 십자가 카드예요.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모든 죄가 예수님의 피로 깨끗해진답니다. 이것도 넣어볼까요?
네.
네.
자, 이거는 천국 카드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든지 모든 죄를 용서받고 천국에 가게 돼요. 천국은 죽음도 슬픔도 고통도 없는 곳이랍니다. 자, 이 카드도 넣어볼게요.
마지막으로 사랑 카드예요. 예수님은 나를 향해서 무엇보다 큰 사랑을 부어주셨답니다. 자기 생명보다 나를 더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 카드도 넣어볼게요. 자, 카드를 모두 보물상자에 넣었나요?
네.
그럼 이 보물상자를 다른 사람에게 전해줄 수 있겠나요?
네.
와, 우리 친구들은 이 땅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꼬마 선교사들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기도하면서 오늘의 성경 이야기를 마쳐볼까요?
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큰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아버지, 그 능력을 믿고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